주님 다시
주님 나를 맞아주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주님 온 세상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여. 사모하는 주님
뭐가 좋으셨어요?
모든 게 다 좋았어요.
오늘 교회 나오니까 어떠셨어요? 아, 그럼 앞으로도 계속 교회에 나오실 건가?
열어야죠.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충현교회에서 해마다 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석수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구원하려고 많은 생명들이 와갖고 이렇게 전도를 해주시고 해주셨는데 이렇게 씨를 뿌리고 가면은 저희들이 또 다 열심히 그 거두기로 기도하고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와주세요. 또 와주세요.
석수교회 김훈 목사.
박은정 사모입니다.
예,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충현교회와 함께 여름에 뜨거운 햇볕 아래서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어, 인창리 초오리 마을 앞으로도 열심히 섬기며 주님의 복음 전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나의.